네, 자, 오늘 이제 십칠 일, 십이월 십칠 일인데, 어, 이제 뭐냐, 중섭 공식 방송도 했고, 자, 일섭, 오늘은 이제 일섭 공식 방송을 해서 전체적으로 내용이 전부 다 공개가 됐습니다. 그래서 좀 살펴볼 건데, 자, 십, 이게 해외 서버 기준으로 십이월 십팔 일부터 진행을 하고요. 약 삼 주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연말 이벤트 중에서는 처음으로 삼 주 하는 이벤트가 됐어요. 그래서 삼 주 동안 이벤트가 진행이 되고요. 자, 이게 이제, 어, 뭐냐. 자, 신규 함선. 네, 유알 등급 항공모함 렉싱턴 투입니다. 네, 기존에 이제 렉싱턴이, 어, 스토리상으로 예, 이형 장비를 받고 새롭게 등장하게 됐고요. 어, 뭐 이제 성능 같은 경우는 업데이트가 내일이기 때문에 내일 바로 공개가 돼요. 이제 영상을 찍은 기준으로 해서 예, 내일 공개가 바로 되니까 이거는 내일 얘기를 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고 자, 뭐 여담으로 예쁘게 나왔어요. 예. 자, 두 번째 유알 등급입니다. 구축함이고요. 윌리엄 디 포터라고 해요. 예. 얘가 사실 좀 전통이 있는 캐릭이긴 한 게, 그 우리 벽람항로 그 로딩바 있죠? 막대바. 막대바에서 그 어뢰 들고 달리는 애가 하나 있는데 걔가 윌리엄이에요. 예. 근데 이제 그때 당시 컨셉으로는 리틀 비버즈 컨셉이었는데 어쨌든 세월이 많이 흘러서 이게 새롭게 나오게 되었고, 그리고 이제 업데이트가 되고 이제 윌리엄까지 해서 이번 이벤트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로딩바에 있는 윌리엄이 그 이제 지금에 맞게 업데이트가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두 번째 유알 함선까지도 봤고, 자, 세 번째 어, 에스에스알 경항모고요. 카우펜스라고 합니다. 예, 뭐 인디펜던스급이라고 하네요. 뭐 이름값 하는 함선이라고, <laughs> 이름값 제대로 하는 함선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laughs> 예, 뭐, 뭐 난 별말 안 할게. 자, 그리고 에스알 등급인데요. 자, 경순양함이고요. 어, 뭐였지 이게? 아, 이름이 얘 자꾸 맨날 헷갈리냐? 얘 이름 뭐라 그랬더라? 얘 이름, 얘, 얘만 이름이 머리에 이렇게 안 들어오더라고. 어, 못 외우겠는데? 페, 페, 페서, 페, 페선이나? 예. 얘는 얘만 머리 안 들어오더라. 자, 이게 원래는 처음에는 뭐 에스에스알이지 않을까? 뭐 이런 얘기를 했었지만은 결국엔 에스알로 받았어요. 예. 그래서 좀 뭐, 아이, 뭐 어쩔 수 없지 뭐, 이거는. 예. 그래서 에스알 등급으로 경순양함 하나 나오고, 자, 그리고 이거는 일 섭에서 처음으로 공개한 함선입니다. 에스알 구축함이고요. 얘가 뭐라 그랬더라? 무슨, 뭐라 했지? 얘가 뭐, 뭐, 뭔 블라썸이라고?
얘도 플래처야? 얘도 플래처 같은데? 클라렌스, 클라렌스 K 뭐 부, 어, 브론슨? 이름도 어렵네. 예, 어쨌든, 어쨌든 에스알 구축함이고요. 정말 많이, 어, 정말 평범하게 어디서 많이 본 함선. <laughs> 아, 이게 캐릭터가 정말 평범하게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아. 예. 그래서 이렇게 이제 에스알도 두 명 나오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에스에스알 메타 등급 경순양함 우리형 메타, 예, 클리블랜드 메타가 드디어 클리블랜드가 에스에스알이 돼서 돌아왔다. 예, 뭐 다른 여러 가지로 해서 이렇게 아무래도 클리블랜드 같은 경우가 좀 기본적인 스펙 자체가 워낙 좋았다 보니까 얘 메타 같은 경우는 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되지 않을까 하지만 어, 아마 그렇게 기대하고 있진 않아요. 예. 그래도 예, 우리 형이 돌아왔다는 거에 예, 의의를 가지면 된다. 네, 이렇게 신규 함선은 이렇게 이제 여섯 명이죠. 예. 에스에스알 둘, 에스알 둘, 그리고 유알 둘 하면서 여섯 명이고요. 신규 개장 모리입니다. 모리는 도감으로 얻을, 그 이제, 어, 도감 수집 보상으로 얻을 수 있고요. 어, 수집으로 얻게 되면은 이제 건조에 포함이 됩니다. 어, 워낙 옛날 함선이기도 하고 스킨 하나 없었던 애인데 뭐 잘 됐죠? 뭐 개장 스킨 받았으니까. 네, 모리 개장까지 이렇게 나왔고요. 자, 신규 건조입니다. 렉싱턴 투, 카우펜스, 그리고 패서디나까지 해서 어, 이 세 명은 건조로 얻어야 되고요. 클리블랜드 메타는 일반 해역, 아, 이거 이벤트 해역이라든지 이벤트 상점에서도 얻을 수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윌리엄 디 포터 같은 경우는 유알 포인트를 별도로 모아서 얻을 수 있고요. 이 유알 포인트는 이제 뭐 이벤트 임무를 한다든가 아니면 이벤트 포인트로 교환을 해서 얻는다거나 해서 얻으시면 되겠습니다. 그냥 게임만 하면 얻을 수 있다고. 자, 그리고 이벤트 상점인데요. 좀 지금 뭐 클리블랜드 메타를 비롯해서 신규 장비가 하나 나오는데 지금 일단 공개된 거로는 콜세어라고 합니다. 저게. 네, 그 실제로 렉싱턴에서 활약하던 부대 이름을 딴 콜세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콜세어이기 때문에 사실상 전투기로 봐야 될 것 같고요. 어, 뭐 일단 얘기로는 에이치브이에이알을 탑재했다고 하는데 이게 어, 일단 정확한 건 내일 나와봐야 알 것 같아요. 이게 지금 이제 뭐 다른 장갑에 대응하는 게 될지 아니면은 지금 어떻게 보면 로켓 전투기가 지금 대응하지 못하는 중장갑을 대응할 수 있을지 이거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만약에 중장갑에 대응할 수 있는 전투기, 로켓 전투기로 나온다 그러면은 상당히 어, 많은 격변이 일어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이거는. 그래서 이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뭐 기타 보상은 비슷할 것 같습니다.
일단 이게 파밍이 될지 안 될지는 일단 내일, 이것도 내일 알아봐야 돼요. 이게 만약에 정말 중장갑에 대응하는 로켓 전투기라고 하더라도 만약에 파밍이 되지 않는다면은 그것도 의미가 없는 거기 때문에 파밍이 되고 중장갑에도 대응할 수 있다 하면은 어 여러 가지로 좀 많이 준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누적 포인트 보상으로는 예, 브론슨을 얻을 수 있는, 예, 브론슨을 하고 그리고 기타 등등의 보상을 얻을 수 있고, 이번엔 유알 등급이 추가가 됐기 때문에 누적 포인트 삼만에 울브린 있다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장비 스킨인데 어, 일부 스킨에서는 어, 이펙트가 더 있습니다. 그래서 나름 신경을 썼다라고 봐도 될 것 같고요. 어, 이게 이제 나머지는 이펙트가 다 있는지 없는지는 다 보여주지 않았기 때문에 모르겠지만은, 에, 이게 아마 이제 내일 공개가 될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살펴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벤트 신규 숙소 가구고요. 뭐 메이드 하우스를 컨셉으로 했다고 하네요. 이것도 네, 이것도 그냥 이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신규 스킨입니다. 여기부터는 업데이트 당일부터 판매를 하는 거예요. 자, 렉싱턴 투 라투디입니다. 라투디. 렉싱턴 투 라투디고요. 아, 이거 스킨 얘기하기 전에 그 탄막 얘기 좀 해야겠구나. 잠깐만. 자, 탄막 얘기를 좀 할 건데, 네. 자, 탄막을 간단하게 보면은 지금 이게 렉싱턴 투의 탄막이에요. 지금 보면은 뭐 별다른 거는 안 보이고요. 함재기만 날아가는데 지금 함재기 구성 자체가 전투기랑 폭격기로만 구성이 돼 있어요. 애초에 렉싱턴 자체가 전투기랑 폭격기만 끼기 때문에 뭐 이게 유별날 건 아닌데, 어, 일단 탄막으로 본다면은 사실상 여기에 전투기가 추가되는 거 아닌가 싶어요. 예. 지금 전투기가 뭐 지금 보이는 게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대인가? 이게? 이게 지금 정확하게 어, 몇 대라고 얘기하기 이게 너무 많이 있어서 어, 아홉 대에 폭격기는 여섯 대 같거든. 그러면은 폭격기 슬롯이 두 개고 전투기 슬롯이 하나인데 그 전투기 슬롯 하나에 많이 몰빵한 것 같은데? 그러니까 막 예를 들어서 막 폭격기 세 대, 세 대 넣고 전투기 막 한 다섯 대 넣고 막 이런 거? <laughs> 뭐 그런 느낌? 예. 뭐 이거는 뭐 봐봐야 알 것 같아요. 아니면은 이 폭격기가 탄막일 수도 있고요. 예. 이거는 뭐 이제 내일 보면 될 것 같고, 네, 이런 식으로 탄막이 나간다. 뭐 이렇게 유별날 건 안 보여요, 여기서는. 예. 자, 그리고 요거는 이제 카우펜스고요. 지금 보면은 어뢰가 상당히 많이 나가요. 지금 이게 그냥 쏘는 어뢰 말고도 아마 탄막 어뢰가 섞여 있는 것 같아요. 자, 그 윌리엄 디 포터를 보게 되면은 얘가 하늘에서 뭐가 떨어져요, 자꾸. 지금 얘가 뭐, 뭐 어뢰 탄막도 있고, 그 다음에 하늘에서 뭐 이렇게 별 떨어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전탄 발사인데, 전탄 발사가 조금 아쉽게 됐어요. 이게 조준 발사 형태가 아니라서, 이게 만약에 조준 발사 형태였으면은 조금 더 괜찮았지 않았을까 싶은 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예, 이렇게 이제 뭐냐 무슨 이모티콘이 이렇게 나와요. 근데 보면은 여기가 어뢰를 하나를 뒤로 쏩니다. 이게 뭐 실제 고증이라고 하네요. 예, 아군한테 뭐 어뢰를 쐈다나 뭐라나. 예, 그래서 어뢰 다섯 발 나가야 될 것도 한 발 뒤로 빼가지고 어, 건방지게 <laughs> 뒤로 하나 빼가지고 지 안 그래도 지금 다섯 발 다 쏴도 모자랄 판에 지금. 네, 뭐 이런 식으로 고증을 살렸다고 하네요. 자, 그리고 이제 신규, 이제 우리 에스알 등급 애들이죠. 이런 식으로 탄막이 나간다. 뭐 이건 이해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 네, 패서디나 같은 경우는 이제 뭐 이게 뭔가 함재기를 발동한, 함재기를 출격시키는가 아니면 뭐 함포를 쏘든가 뭐 이런 건 모르겠지만은 일단 렉싱턴 투가 함재기를 발사했을 때 탄막이 이제 스킬이 반응을 하는 거 보면은 뭔가를 후열함선이 뭔가를 했을 때 반응을 하는 것 같아요. 이거는 네, 요런 식으로 네, 이렇게 탄막 소개를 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스킨을 보러 갑시다. 아, 어, 뭐야, 왜 안 나와? 응? 자, 네. 자, 요크, 아, 요크타운이래. 렉싱턴 투 라투디입니다. 이게 메이드 스킨이래요. 예, 뭐 메이드 같긴 하죠. 자, 라투디. 자, 그리고 자, 윌리엄 디 포터. 네, 모션 일러스트입니다. 이건 라투디는 아니에요. 모션 일러스트고요. 아무래도 이번엔 이제 모션 일러스트나 라투디 같은 게 많다 보니까 스킨 가격대가 꽤 올라왔어요. 자, 그리고 카우펜스 라투디입니다. 예, 앞태와 뒤태 다 보여주는 여러, 여러모로 괜찮은, 예, 괜, 뭐, 뭐, 여러분한테는 괜찮은 스킨이겠죠? <laughs> 네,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아예 뭐라 그랬더라? 예, 뭐, 브론슨? 예. 정말 많이 보던 캐릭터, <laughs> 어디 갔어? 어디에서, 막, 어디 애니메이션 같은 데 보면은 진짜 그냥 평범하게 나올 것 같은 거? 예. 뭐, 지금 뭐 이게 해외, 아, 이게 뭐 좀 뭐냐, 그, 일섭 채팅에서는 무슨 미국산 카와카제 뭐 이 얘기 하던데? <laughs> 자, 그리고 패서디나 모션 일러스트입니다. 패서디나 모션 일러스트. 아, 이것도 약간 갈리소니에르가 요염해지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 이번 이벤트의 승리자, 요크타운 투, 어, 예, 듀얼 폼 스킨입니다. 그러니까 라투디하고 모션 일러스트 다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가격대는 천육백팔십 다이아로 예상이 됩니다. 일단 어, 이번 승리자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렉싱턴 투를 이겼다.
자, 아, 맞다. 요크타운 투 얘기 나와서 하는 건데, 요크타운 투는 어, 렉싱턴 투가 업데이트가 되면은 상시로 전환이 됩니다. 이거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뭐 좀 이따 다시 얘기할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요크타운 투가 없다 해도 뭐 그렇게 크게 걱정할 필요는 없, 없습니다. 자, 그리고 버밍햄, 어, 기본, 이제, 기본 스킨입니다. 예. 버밍햄 뭐 별다른 거 없는 일반 스킨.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는, 어, 업데이트 일주일 뒤에 판매되는 스킨입니다. 자, 일단 해외 서버는 크리스마스 날 업데이트가 되는데 한국 서버는 뭐 이 주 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프린츠 오이겐 라투디 플러스입니다. 일단 가격은 천이백육십 다이아로 예상이 되고요. 자, 라투디 플러스이기 때문에 뭐 별도의 뭐 장면이 뭐 컷신 같은 거 하나 더 있다고 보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하우덴 리오 라투디 플러스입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이제 별도의 컷신이 따로 있는 거예요. 자, 뭐 이것도 뭐 이래 보여도 메이드입니다. 자, 그리고 메클렌부르크 라투디 플러스입니다. 어, 이래봬도 메이드래요. 예, 이것도 별도의 컷신이 있는 거죠. 그래서 지금 라투디 플러스가 세 개가 나온다. 예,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자, 그리고 캔자스 모션 일러스트입니다. 예, 처음에 못 알아봤어요. 어, 얘, 얘가 워낙 반짝반짝 옷 입고 있다가 이거 입으니까, 예, 뭐, 몰라봤다, 야. 자, 캔자스 모션 일러스트. 그리고 예, 드미트리 돈스코이, 그리고 비토리오 쿠니베르티는 이 기본, 아, 일반 스킨으로 등장을 하게 됩니다. 예, 참 여러 가지로 아쉽게 된 애들이에요. 한 명은 토끼, 한 명은 고양이. 자, 그리고 기샹 모션 일러스트입니다. 일단 기샹은 지금 한정 캐릭터예요. 이전에 우리가 어 뭐냐 복각을 했는데 뭐 그때 못 뽑았다면 사실상 상시 기다려야 됩니다. 예, 기샹 모션 일러스트. 자, 그리고 오토폰 알벤슬레벤 모션 일러스트고요. 이 친구도 아직은 한정입니다. 얘는 이제 상시 기다려야 돼요. 자, 그리고 쿠이비 셰프 기본 이제 기본 스킨이고요. 어, 이거는 이제 캐릭터는 상시입니다. 그래서 소형함 건조에서 나오고 있어요. 자, 그리고 비스마르크 쯔바이 모션 일러스트인데, 이거는 일단 중국 서버에서 이게 목걸이 판매 겸 소개된 스킨이긴 한데, 어, 일단 이 게임 내에서 판매를 하기 때문에 사실 목걸이랑은 별 상관없고요. 예, 뭐 이렇게 예, 비스마르크 쯔바이까지 해서 예, 들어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자, 업데이트 당일날 판매되는 스킨 일곱 개입니다. 이렇게 라투디 둘, 모션 일러스트 둘, 듀얼 폼 하나, 일반 스킨 둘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업데이트 일 주 뒤에 판매되는 스킨입니다. 라투디 셋, 모션 일러스트 넷, 기본 스킨 셋입니다.
자, 그래서 자, 업데이트 당일날 스킨 체험은 라투디와 이제 듀얼 폼 스킨에서 총 세 명이 이제 스킨 체험 대상이 되고요. 자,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주죠. 그 다음 주 스킨 체험은 라투디 플러스 세 명이 스킨 체험 대상이 됩니다. 자, 그리고 어, 작년에, 작년 이제 연말에 판매를 했던 스킨들이 복각이 됩니다. 프린츠 루메이 제트 오십이부터 해가지고 당시에 나왔던 캐릭터들이 판매가 되고, 그 다음에 포미더블과 비스마르크 그리고 에기르가 이제 추가로 더 판매가 됩니다. 그래서 요거는 이제 업데이트 당일부터 판매가 진행이 되고요. 자, 두 번째, 네, 시나노나 나폴리부터 해가지고 에, 이제 레겐스부르크랑 치쿠마, 아, 어, 치쿠마까지 해서, 예, 여덟 명의 스킨은 한 주 뒤에 판매가 진행이 됩니다. 요것도 이제 뭐 판매 기간은 거의 대부분 일월 칠일까지예요. 자, 그리고 요크타운 투, 호넷 투, 노샘프턴 투, 허먼 투, 랭글리 투 해당 스킨들은 상시로 전환이 됩니다. 요거는 꽤 오래전에 판매했던 거라서, 예, 상시로 전환이 되고요. 자, 그리고 키어사지, 힌덴부르크, 그리고 어, 펠릭스 슐츠, 플랑드르, 시만토, 카자구모, 그 다음에 제너스까지 해서 여기도 상시로 전환이 된다. 근데 여기는 이제 업데이트 일 주 뒤부터 상시로 전환이 되는 겁니다. 자, 이번에도 럭키박스는 판매를 합니다. 올해 거, 작년 거 하나씩 다 판매를 하고요. 전반, 후반, 네, 이렇게 이제 총 네 개가 판매가 예정이 돼 있습니다. 이것도 참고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맨날 파는 이제 기름 패키지, 숙소 코인 패키지, 건조 패키지, 그리고 성, 성적률 패키지까지 해서 그 개수도 동일하고 가격도 동일할 거예요. 자, 그리고 이번에는 반지 패키지를 판매를 하는데 업데이트 당일부터 이제 업데이트 마감일까지 해가지고 판매가 진행이 됩니다. 구백팔십 다이아고요. 반지 두 개가 천이백 다이아인데 이백이십 다이아 할인해서 파는 거예요. 예, 어, 관심 있으시면 구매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새로운 유아이입니다. 뭐 이번에 메이드 컨셉으로 나온, 나온 거라고 하는데, 뭐 요거만 보았을 때는 뭐 지금 뭐 뭐냐 뭐 이렇게 막 케이크랑 뭐 이거 사탕이랑 뭐 이것저것 다 있어요. 네. 뭐 캐릭터에는 뭐 저기 뭐 귀가 달려 있는데. 네, 그래서 이것도 관심 있으시면은 어 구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허먼투 스킨인데 허먼투는 무료로 스킨을 얻을 수 있어요. 이제 뭐 칠 일차 임무를 통해서 얻을 수 있고요. 예, 칠 일차 임무 마지막 임무를 하면은 예, 허먼투를 얻을 수 있다. 이거는 뭐 게임만 하면 알아서 얻어진다라는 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벤트 기간 동안만 할 수 있어요.
자, 그리고 초대장인데 이거는 뭐 안 들어오진 않을 것 같아요. 웬만하면 들어올 거라고 보고요. 자, 이것도 칠 일차 임무까, 아, 이것도 칠 일차까지 완료를 하게 되면은 얻을 수 있고, 그라프 체플린, 그리고 벨파스트, 사우스다코다, 쿠이비셰프, 임페로, 비스마르크, 리슐리에 이렇게 일곱 명 중에 한 명을 선택해서 얻을 수 있는 초대장을 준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요크타운 투 이벤트는 어, 렉싱턴 투가 업데이트 되면서 상시로 전환이 됩니다. 네, 그래서 요크타운 투와 호넷 투, 뭐 이제 랭글리 투와 허먼 투, 노샘프턴 투는 전체적으로 상시로 전환이 되고요. 뭐 그래서 이제 요크타운 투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포인트가 있다면은 예, 그냥 바로 얻을 수 있는 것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괌이죠. 예, 다음 이제 지금 저희가 운젠 복각까지 진행을 했는데 이제 괌 복각이 잡혔습니다. 자, 지금 해외 서버 기준으로는 일월 십오일인데요. 이벤트가 렉싱턴 투 이벤트가 끝나고 일주일 뒤에 바로 합니다. 그러니까 일주일에 공백이 잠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에다가 일단 유알 이벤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좀 자원적인 부분을 좀 잘 관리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복각이기 때문에 뭐 건조 티켓을 주긴 하겠지만은 아무래도 좀 혹시 모를 상황에 대비해서 자원을 갖고 있는 게 좋겠죠. 자, 일월 십오일부터 일월 이십이일, 예, 일단 복각이기 때문에 일주일만 진행하고 한국 서버는 대략적으로 이 주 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근데 이것도 일정 변경이 있을 수 있기 때문에 뭐 그렇게 될 거다라고만 이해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한국 서버 일단 예정일은 일월 이십구일 정도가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요거는 마왕토벌 이벤트인데, 에, 이때가 아마 데본셔랑 리버풀하고 뭐 이런 거 나왔을 때지 아마. 요것도 복각 예정이라고 하는 것 같은데, 복각 예정이야. 상시야 이거는. 복각 예정이죠 이거. 이때 나왔던 스킨들이나 아마 그런 것도 다 복각을 아마 할 것 같은데 요것도 꽤 됐던 이벤트긴 해요. 예, 그래서 요거는 막 그렇게까지 중요한 이벤트는 아니고 그냥 뭐냐 좀 재미로 했던 이벤트이기 때문에 뭐 그냥 이런 게 있다 정도로 하고 넘어가도 됩니다. 예, 그냥 괌한테 다 쏟는 게 맞아요. 자, 그리고 쓰리디 숙소는 에기르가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네, 이렇게 에기르 전신. 예, 아, 뭐 중섭에서 보여줄 때는 머리만 보여줬는데, 네, 이렇게 전신 이렇게, 네, 이렇게 추가된다. 이거는 이제 업데이트 일주일 뒤에 추가가 된다는 거 참고하시면 되고요. 자, 이 추가됨과 동시에 가구도 같이 추가된다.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티비 삼 점 영 스캐빈저입니다. 이것도 이제 추가가 되고요. 이건 뭐 같이 추가하는 건가? 뭐 날짜가 안 써 있는데 아마 뭐 올해 안에 추가가 될 것 같은데 이것도.
네, 아, 그리고 요거는 그, 요, 그 렉싱턴 투의 뭐 헌정 뮤직비디오와 뭐 캐릭터송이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렉싱턴 투 성우가 직접 노래를 불렀다고 하네요, 이거는. 그래서 요것도 뭐 이런 게 나온다. 예, 좀 의, 의외로 좀 신경 많이 썼어요, 이거는. 예, 그래서 이렇게 밥 맛있게 먹는 거. 오아리의 에이에스엠알로 들려준 오미 잘 먹는 거. 맛있대요. 네, 이렇게 어, 이벤트, 아, 이, 이렇게 해서 이제 일섭에서 소개한 영, 예, 소개한 내용은 여기까지고요. 한국 서버는 그래서 언제냐? 지금, 어, 일단 일정상으로는 일월 일일인데 문제는 지금 일월 일일이 중국이 연휴예요. 그래가지고 일월 일일날 업데이트는 웬만하면 안 할 것 같고요. 그렇다고 지금 일단, 어, 업데이트를 땡긴 것도 아니에요. 일단 이번 주 업데이트도 뭐 땡겨서 하는 게 없기 때문에 사실상 원래 일정대로 가는 건데, 그러면은 이제 예, 예측 가능한 날짜는 사실상 십이월 이십, 아, 십이월 삼십일, 삼십일일 뭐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화요일이나 수요일날 업데이트할 가능성도 꽤나 높은데, 어, 혹시 몰라요. 다음 주 그냥 아예 일월 팔일로 밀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이거는, 어, 참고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 업데이트, 아, 이 뭐냐, 네, 해외 이제 일섭 방송 내용은 네, 여기까지입니다.